안녕하십니까, 티엔엘입니다. 이십일 년 오월 십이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시황 간단하게 살펴보면은 미장은 갭 하락으로 출발을 해서 다우는 계속 하락을 했고, 나스닥은 그래도 힘있게 끌어올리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나스닥이 이렇게 반복적으로 더 흔들리는 건 아무래도 인플레이션 경계 어떤 그런 게 반영이 되겠죠. 현재는 인플레이션 그리고 고용 증가를 놓고 어떤 플러스 마이너스 저울질하는 느낌이 살짝 있습니다. 오늘 한국장, 한국장의 하락 주 원인은 뭐 대만장의 어떤 대하락도 영향이 있지만, 어, 아무래도 미국 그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가 이제 발표가 되죠. 이제 곧 그 지수에 대한 어떤 불안 심리가 작용을 했다. 그래서 외인들이 이제 많이 뺀 것 같아요. 오늘 외인 엄청 많이 뺐죠. 그래서 이제 한국장도 이틀 연속 빠지고 있는데, 음, 목요일 또 옵션 만기일도 있고 변동성이 높은 그때까지 조금 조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예 저는 그냥 확, 확 그냥 빠져버리고 그냥 자꾸 이렇게 음봉 나오고 밑꼬리, 음봉 나오고 밑꼬리 말고 아예 확 빠진 다음에 어느 하단을 보여준 다음에 양봉, 요런 오월 사일 같은 코스피 코스닥 양봉이 나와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꾸 이렇게 밀고 살짝 끌어올리고 밀고 살짝 끌어올리는 것보다는, 자, 일단 뭐 시황은 요 정도로 보고, 음, 오늘 뭐 강했던 섹터, 최근에는 계속 그 구리, 뭐 철강 이런 게 강하다가 알미늄 뭐 이런 게 강하다가 오늘은 또 그런 것들 포함해서 포함하고 이 곡물 관련주들이, 곡물 사료 관련주들이 오랜만에 또 시세가 나왔습니다. 이 팜스토리, 뭐 사조동아원 이런 종목이 있는데 제가 요때 관심을 가졌고 여기서 털고 여기서는 뭐 단타로 잠깐 덤비고 그 이후에는 추가 시세는 별로 없지 않을까 라고 생각했는데 오늘은 또 한번 튀어줬네요. 그리고 이제 에이프로젠 관련주, 에이프로젠 관련주는 요때 이런 모습을 그릴 때 여기 구간을 크게 이탈하지 않으면 얘는 그 상장 이슈 재료가 있으니까 언제든 튈 수 있다, 관심 갖자 했는데 오늘 뭐 튀어줬습니다. 저도 뭐 잡지는 못했네요. 그리고 뭐 포스코 엠텍이나 웰크론한텍 이런 리튬 사업 관련주 이슈로 또 한번 시세 뽑아냈습니다. 사실 리튬 사업 관련주는 옛날부터 있던 재료인데 계속 울거먹는 느낌이 나서 사실 그렇게 좋게 긍정적으로 보이진 않습니다. 물론 뭐 시세만 즐기면 되기는 하지만, 그리고 이제 뭐 오늘 창투사 관련주들 세게 움직였죠. 뭐 두나무 미상장 이슈로 창투사 관련주들이 들어왔는데, 음, 제가 에이티넘 이 캔들 이 캔들 보고 하락이 멈추는가 물음표를 가졌었고, 요거 딱 보고 아, 요거는 눌림으로 접근할 만하다 이야기를 한번 나눴었죠. 그래서 저는 오늘 요거를 시가 부근에 들어갔다가 오늘, 오늘 시가 부근에 들어갔다가 그래도 다행히 운 좋게 당일 청산을 했습니다. 뭐 에이티넘 말고도 또 뭐가 있죠? 뭐 대성창투, 우기투, 아주 아이비 투자 등등등. 뭐 에이티넘이 내일도 만약 강하게 간다면 이 창투사 관련주들 내일도 꼭 챙겨봐야 할 섹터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특이한 거는 삼성바이오로직스, 이 삼바가 간밤에 뭐 화이자 백신 팔월부터 생산한다 라는 이슈로, 이슈로 갔, 이게 딱 관심을 갖더니 장 직전에 또 사실 무근이다 뭐 이런 이야기가 있었죠. 근데 보란듯이 보란듯이 딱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요게 과연 고점을 돌파하고 날아갈지 어쩔지는 미지수이지만 어쨌든 관심 종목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외에는 이제 뭐 어떤 개별주 흐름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음 뉴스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뭐 이제 아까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미 증시 계속 삐걱삐걱 거리는 거는 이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 이게 확 높게 나와 버리면은, 만약에 높게 나와 버리면 인플레이션 위험 이야기가 또 수면 위로 급부상하겠죠. 그리고 미국채 십 년물도 지금 일 점 육 넘으면서 야금야금 오르는 게 조금 쎄하긴 합니다. 근데 요게 또 생각보다 뭐 괜찮게 나와 버리면은 음 다시 시장이 급 다시 분위기를 바꿔서 우상향을 할 수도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여기가 되게 아까 제가 뭐 플러스 마이너스라고 얘기했던 게 뭐냐면은 뭐 긴축 논의할 때 아니다 라는 입장이 되게 팽팽하고, 왜냐면은 조금 시장을 달래야 하니까 이런 이야기를 자꾸 던져주려고 하겠죠. 근데 이제 또 뭐 구인난, 임금 인상, 인플레 우려 커진다. 그러니까 지금 창과 방패처럼 이 둘이 되게 팽팽한데 어느 쪽으로 분위기가 기울지를 본 다음에 비중을 늘려도 늦지 않을 것 같습니다. 뭐 삼성바이오는 아까 말씀드린 거니까. 근데 이제 뭐 삼성바이오 말고도 제가 그때 백신 관련주로 정리했던 종목들, 요 노바백스가 뭐 연기되고 이러면서 좀 많이 빠졌습니다. 저는 어제, 어제만 해도 요 가격까지 와주면 좋겠다고 했는데 오늘 한 번에 와버렸네요. 지속적인 하락을 하는지 아니면 다시 위로 올라와서 지지해주는 모습 나오는지 지켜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아 한미정상회담 기간 동안 이 삼성, 뭐 에스케이, 엘지 씨이오들이 방미합니다. 뭐 에스케이, 엘지 이쪽은 어떤 호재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약간 그냥 여기저기 도는 어떤 썰? 썰 아닌 어떤 그런 걸로 보면은 그냥 누군가의 뇌피셜이겠죠. 문재인 대통령이 미국 가서 그 방미 때, 아, 이 정상회담 때 백신 허브 이야기도 할 거고 대북 이야기도 할 거고, 그리고 한미 정상회담 전날에 바이든은 그 뭐 인텔, 뭐 티에스엠씨, 뭐 아무튼 등등등 많은 그 반도체 기업들을 모아다가 이야기를 한다고 하죠. 그러면은 차량용 반도체 수급 해결에 대한 이야기도 오고 갈 겁니다. 그래서 어떤 삼성이 투자를 해주는 어떤 딜을 넣을 수도 있다. 그렇게 하면서 이재용 사면을 바라볼 수도 있다 라는 뭐 이제 그냥 그런 썰이 있는데, 어쨌든 삼성 투자 이런 기대감으로 오늘 벌써 반도체주들이 오늘 장 후반에 살짝 움직였죠. 얘는 뭐 갑자기 확 많이 튀었네요. 시외에는 조금 빠졌는데 일단 얘가 과연 신호탄이 되어서 나머지 그 반도체 관련주들이 따라갈지 한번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텔레칩스는 최근에 엠씨유로 움직였었는데 오늘 뭐 어제 상 하락분을 그대로 잡아먹으면서 올라갔네요. 요 관련주들 다 자리가 좋은데 아무래도 투자 관련해서 뭐 서플러스나 와이아이케이, 와이아이케이는 좀 많이 빠졌으니까 요거는 요거는 일단 조금 뒤로 빼고, 서플러스, 뭐 어보브, 텔레칩스, 그리고 제주반도체, 제주반도체가 되게 끼가 넘칩니다. 화이자 백신 용기, 메모리 반도체 재료도 있고 반도체 품귀 때 주목, 수급 들어왔었던 종목인데 끼가 아주 엄청납니다. 오늘 종가도 되게 마음에 드네요. 예쁘게. 그래서 과연 한미정상회담을 앞두면서 이쪽으로 수급이 들어오는지 체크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주택공급 호황기 온다. 비투비 건자재 주목하라. 올해 그 주택공급 뉴스는 되게 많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제가 엔엑스가 요, 여기 육 일, 칠 일 때 요런 캔들을 보여줄 때 이거를 따라가든 아니면 이 종목을 한국 가구가 따라가는지 보자 했었는데 뭐 시원하게 계속 올라가주고 있네요. 이거 말고 뭐 한솔홈데코도 계속 이쪽 엮여서 올라갔고, 제가 이거 가는 거 보고 건자재로 얘가 갔다면 얘도 뭔가 끼가 있는 애다 했는데 어제 시외에 조금 움직이고 오늘 뭐 시원하게 빠졌네요. 어쨌든 이 주택공급 관련주, 그리고 나아가서 저는 이 항상 시멘트 쪽도 저는 괜찮게 보고 있다.
주택이랑도 엮일 수 있고 그 경부고속도로 지하화로도 엮일 수 있는 시멘트까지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창투사 간 거는 요거, 요 이슈 때문에 갔죠. 이미 간 거를 뉴스를 갖고 와서 설명을 드리는 게 아니라 이 두나무 상장 이야기는 계속 이전부터 있었던 거죠. 뭐 저희만 아는 게 아니라. 그러면은 요거를 대장으로 제가 최근에 본 거는 이날 오월 사일날 창투사 관련주들이 전체적으로 수급이 들어왔습니다. 근데 얘만 정말 그 뭐랄까 이십 선 돌파도 해주고 이십 선 위에 올려놓고 거래량도 가장 많이 터졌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대장으로 해서 한번 체크해보자 했는데 저 뉴스와 함께 딱 위로 날아갔죠. 그러니까 재료가 있는 종목이 어떤 하락을 멈추면은 그때부터는 이제 관심을 갖다가 요런 뉴스가 터짐과 동시에 물량을 정리하는 그 패턴이 가장 좋죠. 계속 따라 붙는 거야. 뭐 데이 트레이더 하시는 분들이 하시면 되니까. 저희는 이제 뭐 직장인 위주로 항상 말씀드리니까 그렇게 이야기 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중국 소비 심리 빠르게 회복하고 있다. 뭐 이제 여기서 뭐 패션, 뷰티, 식품업계가 매출 급성장하고 있다라는 이야기가 있는데, 음, 뭐 보복 소비로 볼 수도 있고, 이게 저는 그걸로도 조금 연결지어서 생각할 수 있는 게 요거 이 두 개를 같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보복 소비도 있지만 중국 저출산 고령화 데드크로스, 그러면은 어떤 이거를 해결하려는 행동이 나올 수도 있겠죠. 중국에서도. 오늘 종가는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음, 아까 요거 삼백, 삼백오십 원에서 계속 비비는 모습을 봤었는데 종가는 또 딱 올라갔네요. 어쨌든 캐리소프트, 아가방, 제로투 있지만 캐리 하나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고가권이기는 해도 요 라인 깨지 않으면 추가 시세 적어도 한 발 정도는 나올 만한 자리다. 이슈가 있으니까요, 이슈가. 자, 그 다음 얼마 전부터 이제 제가 정테마는 되게 팽팽한 자리다, 팽팽하게 당겨진 고무줄 같은 자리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윤석열, 이재율, 이재명 오차범위 안 접전. 계속 원래 윤석열이 되게 월등하게 그 지지율이 높게 나왔었는데 이재명이 꽤나 높게 이제 발표가 됐습니다. 뭐 사실 이 지지율 발표는 손바닥 뒤집기라고 말씀드렸었죠. 어느 단체에서 조사를 하는지, 어느 기관에서 조사를 하는지, 아니면 누구를 대상으로 하는지 충분히 계속 이제 뒤바뀔 수 있기 때문에. 하지만 그래도 차트를 보면은 이재명 관련주가 확실히, 뭐 윤석열도 있지만 윤석열, 이재명 관련주가 팽팽하다. 언제 위로 슉 올라가도 이상하지 않는 자리니까 지속적으로 체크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최근에 계속 장이 안 좋을 때 보면 좋을 만한 종목들이 뭐 제가 품절주, 뭐 반일주, 뭐 이 방산, 그리고 이런 정테마가 있는데 방산은 지금 꽤 꺾였고 한미정상회담 때 좋은 이야기가 나올 수도 있다는 어떤 기대감 때문인 것 같아요. 요거랑 여기서 지금 정테마만 조금 약한 모습, 조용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이렇게 옆으로 기는 애들은 보통 하단에, 하단을 팍 꺾고 내려오지 않는 이상 위로 튀어줄 확률이 되게 높으니까 정테마까지 체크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제가 단기 관심 종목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칠십만 원짜리 골프복도 <clears throat> 날개 돋친 듯이 팔리고 있다. 자, 저는 이거를 이제 해외여행 수요가 이런 쪽으로 풀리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등산도 많이 가고 캠핑도 많이 다니지만 그래도 조금 더 있어 보이는 골프, 골프로 사람들이 많이 몰리는 것 같다. 그래서 관련주를 보면은 골프존, 골프존 하면은 이제 스크린 골프 무조건 떠오르죠. 골프존도 오늘 종가 아주 깔끔하게 마감했습니다. 골프존 뉴딜 얘는 먼저 움직였고요. 까스텔바작 골프웨어 관련주인데 얘도 뭐 종가 예술이죠. 과연 위로 탕 하고 가는지 체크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크리스 에프엔씨 얘도 골프웨어 관련주인데 이미 올라, 이미 꽤 많이 올라가서 음, 뭐 신고가를 계속 달성을 할지, 어쨌든 근데 골프 섹터에서는 최우선에 놓을만한 자리는 아닌 것 같습니다. 휠라홀딩스 보복 소비로 조금 움직였던 종목, 하지만 얘도 자회사가 골프웨어 관련주니까 관심권에 넣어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관에서 엄청 모으고 있네요. 기관에서 기관, 보험, 투신, 뭐 연기금 꾸준히 모으고 있는데 과연 어디까지 가줄지, 어디까지 한 육만, 육만 원 넘는 모습까지 가줄지 한번 체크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대원화성, 대원화성도, 대원화성은 최근에 이제 아이오닉 파이브랑 리비안에 친환경 시트 공급한다고 움직였던 종목인데, 원래는 이제 이 합성 피혁 관련주인데, 관련 기업인데 얘가 골프 장갑도 많이 만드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과연 이걸로 엮어서 갈지 한번 체크. 마지막으로 케이엠에이치 종속회사가 골프장을 운영하고 있는데 뭐 이 중에서는 조금 약한 재료지만 요 자리, 요 자리 위로 땅 출발해서 충분히 터치할 만한 흐름도 예상해 볼 수 있다. 하지만 뭐 요거 아래로 폭 거꾸러지면은 요거는 관심 종목 이탈이겠죠. 자, 그 다음, 그리고 이제 제가 항상 그 스윙 섹터에서 저희가 보는 거에서 카카오페이 보자고 했었는데 관심권에 항상 있다. 라온시큐어랑 드림시큐리티 요 자리 요 자리 보자고 했는데 지금 딱 시외에 많이 움직였습니다. 과연 내일 갭 뜨고 과연 위로 가는지, 너무 많이 갭 뜨면 주저앉을 확률이 크겠죠. 자, 뭐 뉴스 챙겨볼 만한 뉴스는 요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기존에 항상 챙겨보고 있던 스윙 섹터 특이사항 있는지 한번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저출산 키즈, 아까 그 중국 재료 해가지고 캐리소프트만 보면 좋을 것 같다 말씀드렸었네요. 그리고 카카오페이는 기준점 어떤 사정권 내에 있다 했는데 시외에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엘지전자 관련주, 신성델타테크 비롯해서 어떤 그런 종목들 좋은 흐름 이어가고 있습니다. 디지털 화폐는 정말 길게 보아야 할 것 같습니다. 지금 완전 시장에서 잊혀진 종목이죠. 거래량이 뭐 하루 종일 십구만이고 추세도 계속 고점을 낮추면서 내려오고 있습니다. 어, 널널하게 백이십 선까지 내려와서 턴을 하는지 체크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뭐 재개발 재건축 이거는 뭐 너무 많죠. 정테마 방금 말씀드렸었고, 로봇 하락 자리가 좋았었는데 얼마 전까지만 해도 어제 오늘 조금 휴림 로봇은 조, 자리가 좋습니다. 근데 휴림 로봇 말고 뭐 로보스타나 로보티즈 이런 애들, 그리고 유진 로봇 아, 뭔가 오늘의 캔들보다 자꾸 아래로 내려가고 이 하락 상승으로 턴하지 않으면 일단 오일선 위로 올라와 주는지 체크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뭐 창투사 아까 말씀드렸고, 메타버스 턴하는 중이라고 했는데 이십 선 맞고 내려왔죠. 이십 선 맞고 여기서, 여기서 관심 갖자고 했는데 여기서 그래도 한 이게 몇 프로지? 아무튼, 아무튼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어쨌든 이 거래량이 보통 이렇게 턴 요 자리를 보고 제가 요거를 관심 갖자고 했었는데, 거래량이 막 터지지 않으면 보통은 이런 이평 맞고 무너진다. 제 그 매도에 관하여 라는 영상에서 매도 타점 잡는 이야기 나눈 걸 보신 분들은 이게 무슨 말인지 아실 겁니다. 자, 그 다음 우주항공 턴 하는지 체크해 보자고 했는데 뭐 아직 괜찮은 자리에 있습니다. 여기서 이번 주 안에 양봉을 뽑아서 오일선 위로 쫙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면은 그래도 이제 관심권에 넣어볼 만한 것 같습니다. 자, 그 마지막으로 화장품 관련주가 저는 보복 소비 중에 어떤 여력이 있다고 남았다고 생각했는데, 음, 몇 개만 볼까요? 클리오. 클리오도 오늘 장 빠지면서 힘없이 빠졌는데, 만약 그 미국 씨피아이 지수 잘 나오고 장이 다시 정상화되면은 다시 올라갈 만하다. 왜냐면은 오늘 장이 이렇게 빠지는데 모두 투어, 뭐 호텔 신라, 뭐 이런 어떤 여행항공 관련주들 기관이 열심히 쓸어 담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들이 만약 일시적인 하락으로 보는 거라면 하락 추세를 멈추고 나서는 다시 보복 소비 관련주들이 세게 다시 주목을 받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화장품 관련주도 계속 체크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스윙 섹터까지 정리해 봤고요. 자, 오늘 장, 뭐 아까 영상 초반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자꾸 아래 꼬리 달면서 올라오고 있는데 힘겹게 버티는 느낌입니다. 아싸리 이럴 거면은 바로 양봉을 뽑아내든 더 빠진 다음에 요런, 요런 양봉 보여주는 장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긴 영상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